육십 스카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 방금 세이지 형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만 지키자. 우리.
편히 잠들길. 물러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 전술은 실패야. 치유해줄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
이쪽이야. 실망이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땀으로. 새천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처치. 궁극기 준비 완료. 벌벌 떨어라. 이 짜릿함. 심장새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로보 마이너스 이십육. 눈총 있다.
옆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벌레 같은.
나이스.
아, 아, 아,
가능해? 이제 설할 시간 없어. 소바 잡아야 돼. 나이스, 좋다.
내가 우월해 보인다고?
와, 사랑해요.
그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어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저,
저기서 빼자마자 바로 나오는 거.
벌벌 떨어라.
오이.
와, 와, 어이, 어이, 할 수 있다. 어이, 어이. 이렇게 체크, 아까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뭐야, 우리.
해체 소리 들리면 눈총 까고 나가자.
실력이,
어, 은인이야.
와, 와,
우이.
고.
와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다 있어, 여기 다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정말 반피.
아, 이거 이길 수 있어?
한 발.
와, 야, 미쳤다, 진짜.
아, 아, 미친.